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뭐 앞에 보이시는 미니 가방, 예, 아주 작은 소형의 미니 가방, 예, 블랙 색상, 예, 블랙 색상 재고 있습니다. 제가 또 블랙부터 이렇게 또 보여드리면서 또 괜히 또, 예, 다른, 다른 색상이라 하면은, 예, 요, 요 이제 민트, 보통 이제 민트라고 그러죠. 예, 요 색상을 제가 좀 보여드리는 게, 예, 블랙 색상은 어두워 가지고 상세히 좀 안 보여요. 예, 상세히 보이지가 않아요. 예. 자, 민트 색상 보시면은 벨트가 있죠. 기본적으로 벨트 있고요. 예. 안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칸막이가 들어가 있고요. 예. 지퍼, 방수 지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방수 지퍼로 되어 있고요. 예. 아이더라는 로고 하나 이렇게 달랑. 예. 우리 뭐 소형 가방이라기보다도 일반적으로 우리 파우치라고 얘기 많이 하죠. 파우치. 예. 색, 미니 색, 뭐 파우치. 예. 자, 이거 뭐 왜 그냥 보여드리느냐. 예. 얘도 똑같습니다. 예. 낚시 쪽으로 브랜드가 또 붙게 되면은 이런 파우치 하나 또 몇만 원씩 갑니다. 그냥 또. 예. 자, 이건 뭐 용도가 개개인마다 틀린다. 핸드폰 하나 딸랑 놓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요. 예, 아니면 여기다 이제 뭐 카드라든지 현금이라든지 귀중품, 예, 귀중품을 이제 놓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요. 예. 자, 뭐 이런 데다가 이제 한쪽은 이제 뭐 카드, 한쪽은 뭐 현금, 예, 뭐 귀중품, 돈 한 푼, 열쇠 같은 거. 자, 제가 앞에 추천드렸던 뭐 여러 기능성 자켓 중에서 상의에 투포켓이라든지 원포켓이 있으면은 좋은데, 예, 없는 자, 없는 자켓들도 많이 있어요. 예, 아니면 자크가 좀 위태롭다, 뭐 그러신 분들은, 예, 아니면 좀 격렬하게 좀 운동을 하시는 분, 루어, 루어 특시, 우-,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이렇게 허리에 찬다든지 어깨에 찬다든지, 예, 따로, 예, 내 몸에 지퍼 주머니가 있지만은 내가 그 주머니를 타고서 같이 액션이 들어가다 보니까 혹시 주머니 안쪽이 찢어질 수도 있고요. 예, 그런 부담. 예. 이게 아주 간단한 건데, 예, 제가 뭐 여기 대해서 뭐 더 논할 건 없어요. 이렇게 방수 지퍼 되어 있고, 예, 뭐 비 오는 날도 우천시 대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크기가 근데 작아요. 예, 여기다가 뭐 이제 무슨 핸드폰 넣고 열쇠 넣고 뭐 카드 넣고 뭐 또 다른 거 여러, 여러 가지 이런 건 할 수가 없고, 지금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 얘 지금, 예. 자, 운동시간 핸드폰 귀중품, 예, 똑같아요. 그냥. 예. 사계절 힙색. 예. 자, 가로 세로 보시면 이제 한 뼘, 예, 한 뼘입니다. 한 뼘. 이십삼 점 오 가로 한 뼘 조금 더 너, 나가겠네요. 예, 제 기준으로 제가 한 뼘이 이십 좀 넘어가니까 한 뼘 세로, 예, 이십, 십일 점 오입니다. 예, 크기가 이제 요렇고요. 어, 뭐 귀중품이나 카드. 자, 이거 그냥 지금 그냥 여기 지금 뭐 블랙 뭐 이렇게 선택하면 사천이백사십 원. 민트는 지금 수량이 많고 블랙 다섯 개가 있는데, 낚시용품 쪽으로 가면 비쌉니다. 예, 비싸니까 대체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예, 블랙은 다섯 개밖에 없고 민트는 지금 뭐 수량이 좀 아직까지 뭐 어느 정도는 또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제가 일내로 그냥, 그냥 뭐 다들 낚시하시면 뭐 다이와 다 아시니까 다이와 그냥 파우치 한번, 예, 다이와 뭐 파우치. 예. 가격대가 뭐 크기가 뭐 차이가 물론 좀 크기 차이도 좀 있겠지만은, 예, 뭐 비싸요, 비싸. 예. 제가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고 비싸다는 거죠. 예. 뭐 소형이든 중형이든 대형이든 뭐 가격대가 일단 뭐 칠만 원대, 뭐 사만 원대, 오만 원대, 네, 가격이 비싸요, 가격이. 예. 다른 종류로 이렇게 쳐봐도 조금 저렴하다 그러면 삼만 원. 요거는 뭐 그냥 리더 파우치, 쇼크 리더 파우치 뭐 그냥 이만 원. 이거는, 요거는 뭐 휴대폰 파우치도 아니고요. 조금 그냥 비닐 형식으로 되어 있는 이제 파우치, 스마트폰, 디카 뭐 이런 거 삼만 천 원. 예, 비싸다는 거죠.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고 비싸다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그냥, 예, 파우치, 어, 아이더, 예, 또 아오, 아이더 지금 제가 또 이렇게 지금 설명을 바로 또 아, 아이더 파우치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나와요. 예, 그냥 아우, 아이더 그냥 파우치로 치시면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자, 아이더, 예, 아이더 영문자로 박스 파우치 치시고요. 예, 박스, 아이더 띄우시고 박스, 예, 띄우시고 파우치, 예, 비오엑스, 비오유씨에이치, 예, 요렇게 띄우셔야 돼요. 또 급하셔가지고 또 아우, 아이더 그냥 파우치 치시면 안 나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냥 아, 아이더, 여기 지금 보면 아이더 파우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예, 그냥, 그냥 아이더 파, 치시고 파우치 치시면 안 나옵니다. 예, 그냥 아이더 박스 파우치 치시고요. 한 오백 개가 나와요. 예, 여기서 이제 낮은 가격수, 낮은 가격수 내리시면은, 어, 사천이백이십 원에, 예, 여러 사이트에서 다 지금 판매 중입니다. 제가 지금 십일 번가 최저가 십일 번가에 들어가 있고요. 어, 자, 이런 뭐 운동할 때 우리 뭐 우리 낚시는 취미죠. 예, 취미지만은 운동하고 비슷한 액션이 들어간다는 동작이 들어갑니다. 예. 그런 거에 뭐 귀중품이라든지 이런 게 내 몸에 같이 얹어져서 움직이는 게 불편하다, 왠지 불안하다 뭐 하시는 분 경험도 있을 거예요. 호주머니, 안주머니 같은 경우가 날카로운 뭐 열쇠라든지 뭐 아니면 카드 같은데 긁혀가지고, 예, 뭐 분실하셨던 분도 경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난 이런 가방 따로 보관해야 되는데 뭐 다이와나 익숙해졌고 뭐 여러 가지 낚시 브랜드 쪽은 좀 비싸더라 하시는 분들은, 예, 등산 브랜드 알아보시면 저렴해요. 그냥. 예, 사천 원이면 되니까. 예. 자, 민트는 조금 뭐, 뭐 남녀 공용 쪽으로, 예, 블랙도 의외로 또 여성분들도 블랙을 좋아하세요. 예, 그러니까 뭐 블랙 민트 할 것 없이 필요하신 분들, 예, 귀중품, 예, 한번 경험하신 분들은 사천 원에 이렇게 해서 따로 보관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아이더 박스 파우치 치시고요. 예. 그냥 파우치 치면 검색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박스 파우치 치시고, 어, 이렇게 오백 개 나오는 거에서 펼치셔가지고 낮은 가격순, 예, 전체 지금 오백 개죠. 여기서 낮은 가격순 이렇게 치시면은 사천 원부터 사천이백이십 원에 바로 나옵니다. 예, 십일 번가부터 나오니까, 어, 저는 지금 십일 번가 들어와 있고요. 어, 뭐 십일 번가부터 패션 하프, 에이케이, 씨제이 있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도 뭐 삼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뭐 이렇게 비싸게 구매하는 것보다, 예, 뭐 아이더라고 해서 뭐 열쇠 이런 거 지퍼 쉽게 찢어지고 그러진 않습니다. 아이더 정도 품질이면은, 예, 국내 아웃도어 브랜드 중에서 그냥 적당한 아웃도어 브랜드 품질이고 성능이 어느 정도 검증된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 뭐 이런 거 뭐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뭐 일삼 브랜드 같은 경우 오만 원, 칠만 원씩 뭐 안 좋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여유가 되시고 나는 다이와의 네임밸류를 더 찾아가고 싶다, 시마노나 뭐 이런 거 네임밸류가 더 좋다, 어차피 낚시하는 사람으로서 낚시 브랜드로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거는 개인의 선택이니까 저는 그냥 저렴하게 요렇게 등산 브랜드로도 커버가 된다는 거, 예. 필요하신 분들 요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좋은 거 쓰시는 게 좋습니다. 예. 저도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낚시 쪽이나 등산 쪽이나, 예, 비싼 만큼 값어치를 안 하는 건 거의 없어요. 예, 뭐 자켓도 진짜 뭐 수입 자켓 뭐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예, 저도 뭐 많이 착용을 해봤고요. 낚싯대, 낚시 브랜드 뭐 릴, 예, 여러 가지 장비나 소품이라든지 비싸면 비쌀수록, 예, 비싼 척 하려다가 망한 브랜드들도 있는데 일단, 예, 입소문이라는 건 무섭습니다. 그만큼 좋기 때문에 입소문이 나 있고 검증이 돼 있는 거고요. 예, 괜히 뻘짓거리 한다고 뭐 조고회사든지 이런 데서 괜히 비싼 값에 내세웠다가 폭망한, 예, 브랜드들 많죠. 예. 자, 요것도 얘도 지금 출시가는 지금 뭐 한 이만 오천 원에 출시된 파우치인데 지금 사천 원이니까 뭐 획기적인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뭐 여러 개가 필요하면 여러 개 구입하셔가지고, 예, 다용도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맨날 같습니다. 마지막 끝, 끝 멘트가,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항상 똑같습니다. 예, 매일 똑같은 하루니까 똑같이 인사를 드린 겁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